오늘은 어, 구 번에서 십이 번까지 빈칸 추론 문제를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 번 Consider the question. 자, 그 그런 어, 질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학자들에 의해서 제기되는 질문인데요. 또는 어, 포함해서 한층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well disposed. 어, 여기서는 어, 호의를 가진, dispose 하면 원래는 be disposed of 하면 뭐 처분하다, 처리하다 그렇게 해서 많이 쓰는 숙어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어, disposed to 이렇게 to하고 연결하면 어, 뭔가 어, 선의를 가지고 있다, 호의를 가지고 있다 그런 어, 어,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을 향해서 호의를 갖고 있는 어, 아주 큰 호의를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포함해서 과학자들에 의한 제기되는 그런 질문들을 생각해 봅시다. 뭐에 관해서냐면 as to, 자, 닭이 어떻게 하는지에 관해서. 그럼 아예 뒤에 내용을 살펴봐야 되겠죠. 어, 뭐뭐에 관해서. 자, 옥스퍼드 연구가인 마리안 도킨슨이 conduct 실험을 행했는데요. conduct experiment 실험을 행했습니다. To determine 어, 알아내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어, hens 어, 닭들이, 암탉이죠. 암탉이 그 집에 집에 그 그들의 집에 관해 어떻게 느끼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내기 위한 실험을 했다는 거죠. 자, somewhat 어느 정도 to her surprise 놀랍게도 이 말입니다. To one's surprise 하면 그녀가 놀랍게도, 여기서는 도킨스가 되겠습니다. 도킨슨이 놀랍게도 나중에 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는 말이죠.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hens가 어, 암탉들이 어, had been confined 하면 어, 갇힌 거죠. 어, 갇혀진 battery cage, battery cage라는 말은 여기서는 배터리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a lot of 많은 어, cage 우리, 그러니까 어, 아주 많은 우리가 어디에 있으면 양계장 같은 데 있죠. 아주 많은 어, 우리가 있는 어, 양계장 우리에 갇혀져 있는 어, 그런 암탉들입니다. 암탉들은 어, 그 장소의 크기는 어떻게? A sheet of newspaper 신문지 한 장보다 더 크진 않은 그런 우리죠. 그런 어, 암탉들이 여기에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쭉쭉쭉쭉 가서 어, 얘가 동사입니다. 주어가 아이고야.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봐야 됩니다. 어, 그 암탉들이 어떻게 됐을 때, when 주어졌을 때, 그런 선택권이 주어졌을 때 이 말입니다. 어, 어, between A and B 요것도 있겠네요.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작은 바깥쪽에 달릴 수 있는 잔디가 있고 그런 공간을 선택할래? 아니면 the cage, 그들이 알고 있었던 일생 동안 알고 있었던 그, 그 우리에 있을래라는 선택권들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선택하느냐면 암탉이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그냥 어, 그 지가 살던 그 우리에 그냥 머물래 하고 선택한다는 그죠. 그리고 어, fowl 하면 여기서는 어, 닭 어, 이런 것처럼 어, 조류를 얘기합니다. 어, 조류 어, 전문가인 어, 발레리 어, 밸러리 포트가 point out 어, 지적해냈습니다. 자, 이런 어, 닭들은 어떤 닭이냐면 어, 닭 그러니까 어, 양계장 같은 어, 닭장에서 나온 취해진 어, 닭들은 어떻냐면 상당한 어, 양의 어, 상당한 아주 이런 상태에 엄청난 상태에 어, 처하게 될 것입니다. What we called 이라면 what you call 소위 말해서 문화적인 어, 문화적인 충격의 어, 상황에 몰리게 된다는 거죠. 뭐 하게 된다면 만약에 그 암탉이 be deprived of 뭐 박탈당하다는 거죠. 박탈된다면 어떤 환경 only the type 그 유일한 환경이 박탈된다면 그들이 잘 알고 있던 그 환경이 박탈된다면 문화, 소위 말해서 문화적인 상당한 충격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자, 사실은 in fact 그들은 어떻게 되냐면 curl up, curl up 하면 curly hair 어떤 어, 뽀글뽀글이죠. 어, 똘똘 만다는 말인데 어, 웅크리고 있게 됩니다. 구석에 웅크리고 있게 됩니다. In a state 여기는 상태죠. 여기도 어떤 어, 엄청난 어, agoraphobia 그러니까 넓은 광장을 어, 두려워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넓은 곳을 두려워하는 어, 어, 상태에서 어, 그런 어, agoraphobia에 대한 상황에 질려서 어, 구석에 쪼그리고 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암탉은 어떻게 되느냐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죠. 어떻게 하는데 to rehabilitate 회복하는데 그들을 어, 실제 생활에 회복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한 patient understanding 아주 참을성 있는 이 말이죠. 참을성 있는 형용사로 썼을 때는 참을성이 있다.
참을성 있는 이해. 그러니까 좀 참아주는 어, 이해가 필요하다. 뭐 어떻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실제 생활에 회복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암탉들이 닭장에 갇혀 있다가 어, 실제 생활로 회복되려면 어, 좀 참고 많은 시간이 걸려야 회복될 수 있다. 자, 여기서 결국 얘기하는 거는 암탉이 어떻게 된다. 어, 자기가 어, 있는 환경을 어, 바꾸게 되면 어, 상당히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음, 그 결국은 암탉이 뭐에 관한 질문을 던지냐면 암탉이 뭐에 관해서 그가 알지 못하는 환경으로부터 어, 고통을 받는지 아닌지에 관한 질문, 어, 질문을 던지게 된다는 거죠. The cyclical nature, 어, cyclical 하면 cycle, cycle은 어, 주기를 말하는 거죠. cycle, cycle. 여기서는 어, 주, 어, 여기서는 cycle이니까 어, 순환적인 그런 어, 성질, 어, 어떤 어, 사이클이 있다는 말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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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이클의 특징, 그러니까 성공과 실패가 어, 번갈아 오는 그런 어, 순환적인 그런 특징은 어, 그런 특징은 잘 어, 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확립되어 있는데요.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In the field, 이런 분야에서 현대 어, 교량 디자인과 그 다음에 공학의 어, 분야에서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그 분야에서 경험은, 여기서 경험은 어, 이 성공과 실패의 주기가 반복되는 그 경험의 주기가 어떻게 되느냐면 span, span 하면 어, 여기서 여기까지 주기 이런 말인데, 근데 어, 이 수명이 이 정도 된다, 주기가 이 정도 된다. 어, 참고로 어, 수명 이렇게 하면 어, span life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는 어, 수명이라는 말인데 주기가 어, 그 경험을 그런 그 상황에서 경험이 나타나는 주기는 약 아, 이 세기에 걸쳐진다라는 거죠. 이 세기에 걸쳐서 한 이백 년 정도 되면 뭐 성공했다가 어, 실패했다가 건축의 분야에서 그런 주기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불행하게도 그 교훈들은 어, 실패를 통해서 배운 교훈들이 너무나 자주 어, 잊어버리게 되는데요. 어, 잊혀지게 되는데 in the course 어, 이런 과정에 새롭게 에, 성공하는 그런 기간에 어, 잘 잊혀져 버린다는 거죠. 그 새로운 어, 성공은 새로워진 성공은 언제 일어나느냐면 어, 기술적인 어, 발전의 어, 맥락에서 흐름에서 일어나게 되는 어, 그런 성공이 있을 때에는 어, 자꾸 어, 그런 실패를 통해서 얻었던 교훈이 잊혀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또한 마스크, 마스크죠. 마스크는 어, 마스크를 쓴다, 가면을 쓴다 이 말이니까 뭔가를 어, 감춘다는 그 아래에 감춘다는 말이겠죠. 어, 그 어, 아래에 깔려 있는 사실들을 어, 감추게 됩니다. 숨기게 되는데 어떤 사실을 숨기게 되느냐면 어, 디자인의 과정이 현대 어, 지금의 디자인의 과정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똑같아. 언제? 삼십 년 전이나 삼백 년 전이나 그 다음에 한층 더 어, 삼천 년 전의 그런 디자인하는 그 과정하고 똑같다는 그런 어, 깔려진 사실을 어, 숨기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창의적이고 그리고 타고난, 타고난 inherent 하면 타고났다는 말이죠. 타고난 어, 인간의 어, 과정, 디자인에 대한 어, 디자인에 대한 인간의 과정, 어, 창의적이고 어, 디자인에 대해서 어, 인간은 어, 창의적이고도 어, 타고난 어, 인간의 그런 과정이 있는데 어, 그 디자인에 관해서 이 말입니다. 그 디자인에 관해서는 어떻게 모든 기술적인 어, 어, 발달이 기, 기술적인 디자인에 관해 모든 기술적인 발달이 예, 의존하는 그 디자인에 대한 인간의 어, 그 과정은 어, 사실상 어, timeless, 이거는 시간이 예, 무한히 나타나는, 무한히 반복된다 이 말입니다. Timeless, 시간이 없다 이 말은 음, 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어, 일어나고 무한 반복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디자인의 에 대한 인간의 어, 그 타고난 그 과정은 어, 시대를 어, 불문하고 계속 어, 되어지는 현상이다. 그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 부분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자, 똑같은 인지적인 어, 실수가 인지적인 실수, 자, 삼백 년 전에 만들어진, 아, 삼천 년 전에 만들어지고 이제는 반대로네요. 어, 삼백 년 전에 만들어진 실수, 그 다음에 삼십 년 전에 만들어진 그런 똑같은 인지적인 실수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 오늘날에도 또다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can be expected, 기대될 수 있습니다. 언제? 어, indefinitely, 무한, 어, 이거는 definite, 어, 한정적인 거고 무한한 무한한 거죠. 무한히 어, 미래에도 똑같이 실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음, 결국은 여기서는 어, 뒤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실패는 음, 어, 기술적인 어, 발전의 기술적인, 여기서는 어, technical development에 대한 컨디션을 말하는 거죠. 어, 실패는 어, 기술적인 어, 발전을 위한 조건의 어, 일부가 된다라는 어, 성공도 실패도 어, 주기, 주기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 실패도 어, 기술 발전을 위한 조건의 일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Popular press. 아, 자, 대중 언론지죠. 대중 언론지는 deem, deem은 어, 좀 쉬운 말로 consider. 요걸 조금 딱딱하게 표현하면 deem A to B. 그래서 A를 B로 간주한다. Consider A 보통 as B 또는 to B도 있습니다. A를 B로 간주한다. 자, deem은 어, reshoring을 뭐로 간주하느냐면 어, 제조업을 제조 분야를 back home, 집으로, 여기서는 어, domestic, 국내로 다시 에, 가져오는 것이 reshoring이다. A를 B로. 어디에서부터? current, 현재의 장소로부터 현재 어, 집이 아닌, 다시 말하면 국내가 아닌, 어, 여기서는 offshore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해외에서 해외에서 있는 어, 그 공장을 다시 어, 국내로 가져오는 것이 reshoring이다. 그 용어는 어, agnostic, agnostic 하면 원래 agnostic 어, 종교적인 어, 불가지론자, 다시 말하면 어, 알 수 없다. 하나님이 살아 있는지 뭐 있는지 없는지 불가지론 그런 말인데 여기서는 알 수 없습니다. 뭐뭐에 관해서. 자, 그 제조가 어, 국내로 들여오고 있는 그 제조가 어, 그리고 어, 여기서는 전적으로 어, 소유한 시설에서 그런 생산을 하고 하는 활동들이 일어나는 건지 해외 장소에서 자기가 시설 어, 자기들이 설비 시설을 갖추고 그런 어, 생산 활동을 하는지 아니면 어, 해외의 공급자의 어, 공장에서 그 물건을 어, 만드는 건지 자기가 소, 소 어, 자기가 자본을 소유하고 하는 건지 아니면 공급받아서 그런 어, 제조를 하는 건지 그거에 관해서는 알 수는 이 용어를 보고는 알 수는 없습니다. 어, 지이, 어, General Electric, 어, 아주 미국의 어, 전자제품 큰 전자제품 회사죠. 예를 들어 지이는 지이는 자 어, 다시 어, reshoring, reshoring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전자 어, 제조를 전자 어, 전자제품 제조를 다시 어, reshoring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로부터? 그 어, 생산 시설로부터. 중국에 있는 어, 생산 시설에서 to from A to B 어디 미국으로 다시 reshoring을 하고 있는데 그 공장 그 원래의 공장으로 미국의 어, 요구를 맞추기 어, demand 수요 요구를 어, 맞추기 위해서 어, 미국 정부에서 다시 공장을 어, 돌아오면 어, 지원을 많이 해준다. 트럼프 정부에서 그렇게 하고 있죠. 반면에 미국 어, 반 어, 미국에 기지를 두고 있는 어, 베니만 어, 제조사는 또 어, 결정을 했습니다. 더 이상은 어, sheet metal fabrication, 어, 여기서는 판금 구조물을 말하죠. 판금 구조물을 어, 철판 철판입니다. 철판을 어, 해외 공급자로부터 사지 예, 않겠다고 결정했고 대신에 어, sourcing, outsourcing 뭐 외주하는 거고 여기서는 source, source 하면 어, 어, 근본 그 여기서는 동사로 써 있으니까 어, 여기서는 어, 물건을 어, 공급하는 거죠. 자, 어디서부터? local supplier, 그 지역에 있는 공급자, 그러니까 자기 나라 어, 국산을 쓰겠다는 거죠. 자기 나라 아, 그 지역에서 그 나라에서 어, 공급 음, 해외의 공급업체를 선택하는 대신에 어, 그 나라에 있는 어, 물건을 어, 사용하기로 어, 결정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미국의 미국 정부의 어, 그런 어, 요구를 맞추기 위해서. 자, 그리고 둘 다는 둘 다는 다 뭐라고 얘기지느냐면 결국은 다 리 어, shoring이라는 어, 개념을 둘 다 어, 자기 나라 거를 쓰든지 그 다음에 해외 업체가 어, 다시 어, 국내로 들어오는 어, 그 두 가지의 상황이 다 reshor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어, reshoring back, 어, 미국으로 reshoring, 다시 어, reshoring 어, to the 유에스, 그러니까 다시 어, 미국으로 돌아온 것, 어, 그것을 말합니다. reshoring은 기본적으로 뭐하고 관련될까요? 어, 이거하고는 독립적으로 누가 어, 그 어, 제조를 수행한다, 어, 제조 활동을 어, 수행한다라는 것을 어, 이 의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뭐 의문 어, 그런 부분들을 어, 묻는 거하고는 좀 어, 별개로 별개로 뭐에 관한 겁니까? 어, 장소의 결정, 다시 말하면 어, 해외에서 하느냐 어, 국내에서 하느냐 그 장소만 갖고 어, 결정한 것이다. 뭐하고는 반대되는 개념입니까? 어, 장소와 그 다음에 소유권에 어, 관한 어, 그러한 결정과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reshoring은 뭐 장소에 관한 어, 결정이다. 그래서 결국은 어, 장소를 나타내는 그 제조가 제조의 활동이 어디에서 수행되는지 장소에 관한 것이 바로 장소만 말하는 것이 어, reshoring이다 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마크 리어리와 그의 동료는 어, lead, 어, lead, led 어, 참가자들로 하여금 하게 했다는 거죠. 믿게 했습니다. 그들은 어, were to perform 어, 해야 한다고 어, 그룹 과제를 해야 한다고 행해야 한다고 음, 어, 믿도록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과제를 하기 전에 각각의 참가자들은 어, 요청받았죠. 뭐 하도록? 어, 에세이를 써보도록. What it means to be me. 어, 나인 게 나인 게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나는 어떠한 사람이 에, 가장 어, 되기를 원하는지, 어떤 사람이 나는 어, 되고 싶은지 에, 그거에 대해서 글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 그래서 그 실험, 그 다음에 그 어, 실험하는 사람들이죠. 실험자들은, 실험자들은 어, 그 각각의 에세이를 다른 참가자들에게 다른 장소에서 그 글을 제공했습니다. 그 어, 참가자들은 또 요청을 받았습니다. To indicate, 어, 지정하라고. 누가 어, 같이 그 그룹의 환경에서 같이 일하고 싶은지 누구를 지정하라고 요청받게 됩니다. 그리고 실험하는 사람들은 어, 요청해 놓고 그 실험자의 실제적인 preference, 어, 선호도를 어, 무시하고 randomly 임의로 assign 할당하는 거죠. A 그 다음에 to 그 환, 예, 그 참가자들을 그런 환경 속으로 할당해 버립니다. 그 환경 속에서는 그들은 어, 생각컨대 추정컨대 뭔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조금 pass over 무시되는 그런 환경으로 어, 미뤄지게 되고 또 혼자서 일하게 되는 그런 환경으로 몇몇 사람들은 어, 할당하고 또 다른 참가자들은 또 어느 상황으로 또 밀었냐면 그 상황에서는 아주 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아주 요구가 높은, 다시 말하면 어, 다른 사람과 함께 하기를 선호하는, 그리고 어, 그 그룹과 함께 일하기를 선호하는 어, 그런 어, 그 사람하고 일하고 싶다 했는데 진짜로 그 사람하고 일할 수 있도록 그런 다른 참가자들은 그런 환경으로 미뤄졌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혼자 일하는 환경에 놓여진 참가자들은 그 사람들은 믿는데요. 그들은 어, 뭔가 좀 어, 제외되었다, 배제되었다고 어, 생각되어지는 어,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lower level 어, 자기 존중감이 에, 낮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those who 뭐 그런 사람들보다는 어, 다시 말하면 함께 일하고 어, 좀 뭔가 함께 어, involve 어, 함께 엮여서 일하는 그룹보다는 혼자서 일하는 그룹이 훨씬 어, 자존감이 에, 낮게 보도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어, momentary 일시적인 그런 감정, 누구에 대해 self-worth 자기의 자신의 가치에 대한 어, 우리의 어, 순간적인 그런 감정들은 강하게 에, 의존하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의 그 어느 어느 정도에 의존하게 될까요? 자, 어, 다른 사람이 인정하거나 어, 인정하지 않거나 그런 그런 정도를 아니 그 환경에서 어, 우리의 자존감의 가치는 강하게 어디에 어, 다른 사람이 예, 우리를 인정해주고 또 우리를 어, 포함시켜주는 어, 그런 정도의 환경에 의존하게 된다. 그렇게 해야 되겠죠. 자, 어, 이로써 어, 빈칸 추론 문제 어, 구 번에서 십이 번까지를 살펴봤고 다음에서는 십삼 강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